일단 3차 함수가 극대값을 갖는다고 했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기 때문에 그래프의 모양은 무조건 이거예요. 됐죠? 이렇게 생겼고 무조건 여기는 3이고 여기는 8입니다. 이 상황은 확정된 거예요. 이 상황에 대해서 이 gx에 대한 정보를 캐치를 잘 해서 h라는 함수를 해석해가지고 문제 풀면은 fx가 나오게 되는데, gx를 이제 해석을 할 거기 때문에 gx를 잘 봐볼까? gx는 말이야. 이건 뭔 말인지 알겠지? 이건 이제 fx의 입장에서 t라는 선을 그린 다음에 t 오른쪽에는 그냥 fx 그냥 그리라는 얘기야. 근데 밑에 있는 요식 요거 사실 이것도 우리 개념 설명할 때 선생님 개념서에 나와 있어요. 수학 1 개념 설명서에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X는 A에 대해서 대칭시켜라 라는 명령어예요. X는 A에 대해서 대칭시키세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X는 A가 있으면 뭔가 함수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대칭시켜가지고 뭐 그림 그려라, 뭐 이런 식으로 그림 그려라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알았지? X는 A에 대해서 대칭시켜라. X 대신 뭐 적어오는 거야? 2a-x를 적은 거지. 그러면 이건 뭐가 되는 거냐? 이렇게 되면 이 함수를 그리세요 하면은 y는 b에 대해서 대칭시켜라 라는 명령어가 되는 거야. Y는 b에 대해서 대칭시켜라. 이건 지금 y 대신에 2b-y를 대입한 거예요. 봐볼래요? 이게 원래 함수 fx가 이렇게 있으면 요 y 대신에 2b-y를 적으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y는 뭐가 돼? 2b-fx가 되면서 딱 이 식이 나오지? 다시 복습하는 겁니다. 개념. 얘는 x는 a 대칭시켜라는 얘기고 얘는 y는 b 대칭시켜라라는 얘기야. 지금 이 문제는 선생님이 말해준 두 번째 거예요. 2ft-fx. 이게 무슨 뜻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y는 ft에 대해서 대칭시켜라 라는 뜻이 되는 거지.
그러면 난 이제부터 GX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연습을 좀 해보고 가자. GX를 어떻게 만드는가? GX를 어떻게 만드는가? 지금 뭐 그래프가 뭐 이렇게 내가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한번 봐볼게. 자, 봐봐. T가 여기에 있어. 맞지? 좀 더 왼쪽으로 뺄게. T가 여기 있어. 그러면 GX는 어떻게 그리는 거야? GX는. 여기 오른쪽은 FX 그냥 그리고, 이거 문제 없지 이거는? 근데 왼쪽은, 여기 왼쪽은 어떻게 하라고? Y는 FT 대칭시켜서 그리면 돼. Y는 FT는 가로선이야. FT라는 라인은 요 함수가 F고 여기가 T니까 FT라는 라인은 요게 Y는 FT지. 맞지? 요 선에 대해서 여기 왼쪽 그래프는 이걸 이 선에 대해서 대칭시킬 거니까 결국엔 요 선에 대해서 꺾어 올리라는 명령어가 되는 거예요. 요걸 대칭시키면 이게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GX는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알겠죠? 이번에는 T가 여기 있다고 할까? T 여기? 그럼 어떻게 생긴다? GX는 오른쪽은 그대로 그리고 왼쪽은 여기가 FT지 이제. 그 FT에 대해서 이 왼쪽 그래프를 꺾어 올리면 되는 거야. 대칭시키라고 했으니까. 여기 FT. 그래서 꺾어 올리라고 했으니까 여기 그냥 이렇게 생겼지. 됐지? 응. 이렇게 생기는 게 이제 GX가 된다. 그러면 이제 HT라는 함수는 무슨 함수냐? 이제 그 방정식 GX라는 그래프를 그려서 X축하고 서로 다른 점 몇 개에서 만나는가? 이걸 물어보는 거야. 알겠지? 몇 개의 점에서 만나는가? 봐볼게요. 그럼 이거 지금 이해가 다 됐고 함수 fx가 있습니다. X축하고 몇 개의 점에서 만나는가를 알기 위해서 X축을 세팅해 줘야 되는데 X축은 무조건 이 8보다 밑에 있겠지. 제일 편안한 점부터 시작해 보세요. 막 바꿔나가면서 이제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거든. 제일 편안한 점은 선생님이 딱 봤을 때 이렇게 일단은 X축을 세팅해보고 가정해보고, 지금 이게 X축이 아닐 수 있거든. 이렇게가 있다라고 가정해보고 출발해보자.
그럼 이제부터 HT의 불연속인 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되길 바라는 거거든. 그러면 봐봐. 여기가 이제 X축이 세팅되어 있어. 그러면 T의 위치에 따라서 GX가 바뀔 거고, GX의 그림이 바뀔, T의 위치에 따라서. T의 위치에 따라서 GX의 그래프가 바뀌면 X축하고 만난 점의 개수도 바뀌니까 저 H라는 함수도 바뀌게 돼 있어요. 그래서 T를 내가 이제 여기서 세팅을 해볼게. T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쳐봐. 그 어떻게 하라고? 여기 오른쪽 그대로 그리고 요 왼쪽 그래프는 요 선에 대해서 꺾어 올리라고. 그러면 이제 내가 그림을 굳이 안 그려도 너네가 알아줘야 돼. T가 여기 있다면 GX하고 X축은 몇 개의 점에서 만나? 세 개의 점에서 만나는 거 보여? 어떻게 된다? 여기 벌써 두 개 만났고 여기 꺾어 올리니까 세 개 만나게 되지. 그래서 이제 HT는 T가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이 상황에 대해서는 전부 다 세 개가 만나요. 맞죠? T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지 간에 다 세 개 만나는데 딱 이때 T가 딱 이렇게 됐어. 그럼 몇 개 만나는 거야? T가 딱 이렇게 되면 오른쪽 그래프 이거 그대로 그리고 왼쪽 그래프는 요거 꺾어 올릴 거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거든? 그럼 두 개 만나지 이제. 그래서 이때가 바로 불연속이 되는 첫 번째 숫자가 되는 거야. H가 불연속이 되는 첫 번째 숫자. 그 다음 T가 이쪽으로 왔어 이제. T가 이쪽으로 오면은 몇 개 만나겠니? 오른쪽 한 개 만나고 왼쪽은 이걸 꺾어서 그릴 거니까 이게 안 만나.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개만 만나지. 그래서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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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있는 모든 점에 대해서는 얘는 다 한 개 만나. 오케이? 여기 T가 여기 있어도 한 개 만나겠지. 오른쪽은 그냥 그대로 그리고 왼쪽은 꺾어 그릴 거니까 한 개 만나지. 근데 여기서 이제 내려올게. 자, 이제 좀 잘 봐야 될 건데 T가 여기 있다고 하면은 오른쪽 그래프는 여기 그려서 여기 한 개 만나고, 여기 T가 여기 있다면 왼쪽 그래프는 요 선에 대해서 대칭시킬 거니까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 맞니? 이렇게? 됐지? 그러면 여전히 한 개 만나, 여기 한 개. 계속 한 개였어, 한 개. 한 개 가다가 좀 그럼 막 여러 번 그리니까 다시 그려볼까? 어떻게 될 때냐면 여기 극대 있지, 여기 극소 있지, 정 가운데 숫자 있지. T가 딱 여기 들어오는 순간 이때 개수가 바뀌어. 보이니? 이렇게 되면 오른쪽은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고 왼쪽은 여기 라인에 대해서 대칭시킬 건데 내가 여기 위아래 똑같은 라인을 그린 거야, 대칭. 그러면 요 폭과 요 폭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얘가 엎어오면서 여기 맞닿게 된다고. 이렇게 된다고. 맞지? 그 전까지는 이렇게 되면서 다 여기 모든 점에서 다 한 개였는데 이때 딱 두 개로 바뀌었죠, 개수가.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두 번째 불연속점이 생깁니다. 어디서 불연속점이 생기는지를 지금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제 t가 이쪽으로 왔어요. t가 이쪽으로 오면 오른쪽 그래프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그릴 거니까 여기서 세 개만 나와요. 전체 세 개. 여기서도 계속 세 개 나옵니다. 근데 여기 이제 요 극소가 된 요 장소. 얘가 몇 개였다고? 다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가다가 t가 딱 여기 되는 순간 여기 요걸 대칭해서 그릴 거니까 이게 이렇게 되거든. 응. 그러면 전체적으로 두 개 만나게 되지. 그럼 여기 세 개, 세 개, 세 개 되다가 여기 두 개로 바뀌었으니까 여기가 다시 불연속이 되는 지점, 세 번째 지점이 생기게 돼요. 근데 우리는 불연속이 두 개만 생기게 하고 싶다는 얘기죠. 그러면 애초에 가정에 모순이 생긴 거지. X축은 여기 있었으면 안 됐다. 그럼 더 내려보자. X축. 네. X축이 여기 있다고 해보자. 그러면 언제 불연속이 한 번만 나올 거냐면, 일단 그림을 그려보시면, 다시 한번 그려보면 t가 여기 있으면은 여기서 꺾어 올리니까 전체가 두 개 만나게 돼 있어요. 여기는 없으니까. 여기 나 두 개야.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맞지? 두 개 되다가 딱 이 점이 되는 순간 몇 개가 돼? 여기 꺾어 올릴 거니까 한 개가 되지. 얘가 불연속 되는 점 첫 번째 되고, t가 이제 여기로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서 꺾어 올리는 거니까 얘랑 안 만나죠, 이제. 그러니까 안 맞는 빵개예요, 빵개. 이때도 다 빵개죠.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거니까 빵개. 얘는 이렇게 생길 거니까 빵개. 됐니? 여기 가운데 점? 여전히 얘가 요 라인하고 만나겠지? 그래도 여전히 빵개. 계속 빵개야, 빵개. 빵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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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개. 오케이? 그러다가 그러면 여기 계속 얘랑 이제 이거 엎어그리게 되면 이게 이렇게 내려올 거니까 계속 빵개라면은 모든 점에서 이제 다 빵개가 된다면은 그러면은 이제 불연속이 한 개밖에 안 생기지. 근데 하나 더 있어야 돼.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 줘야 되냐면 이게 지금 밑으로 꺾어 올리면서 여기 되면 이게 더 밑으로 내려오잖아. 뭔가 얘가 여기 와서 만나게 하면은 개수가 바뀌잖아. 그렇게 되게끔 만들고 싶은 거야. 그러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여기가 지금 x가 3에서 극대 8을 갖는다고 했거든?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가 4가 돼주면 돼. 맞니? 맞니? 이게 4가 돼주면 딱 이 점이 될 때 여기 높이와 여기 높이가 똑같으니까 그림이 이렇게 생긴다고. 그러니까 이때는 딱 두 개가 되면서 이때가 불연속점 한 개가 나오지. 또 두 번째 거. 근데 다시 t가 이쪽으로 넘어오잖아? 그러면 gx라는 그래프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요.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안 만나지 이제 계속. 그럼 계속 안 만나게 돼. 빵개 빵개 빵개. 얘는 더 이상 불연속이 없겠죠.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요거는 여러 번 그림을 그려보면서 추론을 해서 너네가 생각하면서 불연속이 두 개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를 찾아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되려면 정확하게 이 gx를 어떻게 그리는지를 먼저 이해를 하시고 출발해야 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캐치 다 했어. 어떤 그래프가 돼야 되면 되냐면 함수 fx에 대해서 여기가 3인데 여기가 8이 되고 극소값이 4가 되게 하는 이러한 fx를 만들어주면 되겠다. 그럼 난 이제부터 요걸 가지고 식을 세우겠습니다. 요걸 가지고 요 만나는 점의 x좌표가 3이고 요렇게 대칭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요 구간의 길이를 내가 이제 식 세우고 있는 거야. 알파라고 잡으면 여기 값이 3 플러스 3알파가 나오겠잖아요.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함수 fx 식 세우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x-3 맞지? 3에서 중근 갖고 여기서 관통하는 근을 갖고 그게 8하고의 관계니까 더하기 8 쓰시고 이제 우리는 이 값을 대입하면 4다라는 걸 이용해서 알파를 찾으면 되는 건데 여기 있는 숫자는 이제 3 플러스 2알파잖아요. 3 플러스 2알파. 요걸 여기다 집어넣어서 4다 쓰면 f의 3 플러스 2알파, x자에다 3 플러스 2알파 집어넣으면 이거 2알파의 제곱이니까 4알파 제곱 나오고 3 플러스 2알파 쓰면은 3은 없어지고 2알파니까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나오는데 이 값이 4다. 이거 풀면 되겠다. 이거 풀었더니 4알파 세제곱은 4니까 알파가 1 나오게 돼. 오케이. 따라서 fx는 x-3의 제곱, 요게 1이니까 요게 6 되는 거지? 이렇게 나오시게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뭐야? 8 넣으래? 8 넣으니까 25. 2 더하기 8. 정답은 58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정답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